아이패드 신제품 사전 예약 소식에 벌써부터 설레는 분들 많으시죠? 이번에 쿠팡에서 아이패드에어 M3와 아이패드 A 십육을 사전 예약하면 다양한 혜택이 쏟아집니다. 우선 가격부터 강조해볼게요. 아이패드에어 십일 M3 백이십팔 기가 모델은 정가 구십사만 구천 원이지만 즉시 할인 오 퍼센트 적용으로 구십만 천오백오십 원. 최고 사양인 일 테라 모델도 원래는 백육십구만 구천 원이지만 할인가로 백육십일만 사천오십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더 큰 화면을 원하신다면 아이패드에어 십삼 M3도 준비되어 있어요. 백이십팔 기가 모델은 할인가 백십팔만 육천오백오십 원, 최고 사양인 일 테라 모델은 할인가로 백팔십구만 구천오십 원입니다. 반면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는 아이패드 A 십육이 딱인데요. 백이십팔 기가 모델이 단돈 오십일만 삼천백삼십 원부터 시작합니다. 게다가 애플케어는 무려 이십 퍼센트 즉시 할인되고 최대 십팔 개월 무이자 할부까지 가능하다니 애플이 이번엔 정말 통 크게 나섰네요. 특히 쿠팡 와우카드로 결제하면 최대 사만 원 캐시 적립도 받을 수 있으니 이쯤 되면 지름신 강림은 피할 수 없겠죠. 이번 기회에 최신형 아이패드를 손에 넣을 절호의 찬스입니다. 성능도 놓칠 수 없는데요. 아이패드 에어는 강력한 M3 칩셋으로 씨피유와 지피유 성능이 대폭 향상되어 고사양 작업도 거뜬히 처리합니다. 반면 아이패드 A 십육은 합리적인 가격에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학생이나 일반 사용자에게 적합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두 제품 모두 리퀴드 레티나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자랑하며 애플 펜슬과 매직 키보드를 지원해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. 여기에 애플뮤직 최대 삼 개월 무료 체험 혜택까지 제공된다니 애플 팬이라면 놓치기 아까운 기회 아닐까요? 쿠팡에서 진행되는 이번 사전 예약 이벤트는 오는 사월 구일까지 진행되니 서두르세요. 지금 안 사면 나중엔 후회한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순간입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